제이슨 므라즈, 워너뮤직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싱어송라이터 제이슨 므라즈, 제이슨 므라즈 사십가 사 년 만에 새 앨범으로 돌아왔다. 음반 유통사 워너뮤직은 제이슨 므라즈가 십 일 정규 여섯 집 No, No를 공개했다고 밝혔다. 이번 앨범에는 메간 트레이너와 함께한 발랄한 듀엣곡 More Than Friends, More Than Friends부터 Love Is Still the Answer, Love Is Still the Answer까지 사랑과 삶을 노래하는 열 곡이 담겼다. 앨범 제목을 No로 정한 배경도 재미있다. 부정적인 의미의 No와 발음은 같지만 긍정적인 의미의 No를 고른 것이다. 전작인 정규 다섯 집 Yes, Yes와 함께 놓고 보면 Yes, No로 짝을 이룬다. 이천이 년 한 집 Waiting for My Rocket to Come으로 데뷔한 므라즈는 팝, 록, 포크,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과 감미로운 목소리로 전 세계 음악팬의 마음을 사로잡았다. 특히 새집 수록곡인 I'm Yours, I am Yours는 빌보드 싱글 차트에 무려 칠십육 주 동안 머물며 많은 사랑을 받았다. 이 곡의 인기에 힘입어 새집은 한국에서도 십만 장 이상이 팔렸다. 제이슨 므라즈와 메간 트레이너, 워너뮤직 제공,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팔월 십일 십사 시 이십오 분 송고.